안녕하세요. 대박나라운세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1962년생 호랑이띠 분들의 갑진년 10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력 날짜를 기준으로 한 운세입니다. 벌써 가을이 왔습니다. 행운이 가득한 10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행복은 자신의 운명을 알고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고 오늘을 기뻐하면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큰 것을 바라면 얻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만족할 줄 알면 대부분의 것을 이룰 수 있는 달입니다. 운의 흐름이 비교적 좋으니 노력을 하면 그 이상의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배울 것이 많고 흐름이 좋아주는 것 없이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면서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고 이로 인해 평온한 달이 될 것입니다. 나를 알릴 좋은 기회이니 평소보다 활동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좋은 기회가 오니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기쁨이 넘치는 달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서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이니 가족이나 친지 혹은 가까운 지인입니다. 사람들을 만나도 좋은 인연이 생길 것이니 나의 편을 만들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기존의 연인들에게는 자신의 마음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좋은 결실이 기대되는 시기이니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관계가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새롭게 인연을 찾기에도 좋은 시기로 장점이 잘 부각되는 때입니다. 즐거움이 가득한 달입니다. 횡재수는 없지만 소소한 수익이 꾸준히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그 가능성이 있는 일이나 상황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습니다. 평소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일을 진행함에 있어 확실한 마무리가 필요합니다. 마무리 없이 일이 진행되면 본인이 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일이 있거나 결과가 없는 곳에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이후로 이어지지 않도록 확실히 마무리해야 합니다. 도움의 손길이 있는 달이니 감사해야 할 인연이 있을 것입니다. 생각보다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책임 소재의 변화가 오는 시기입니다. 새롭게 책임을 맡거나 기존의 책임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흐름은 평범한 수준이지만 긍정적으로 보기에는 어려운 시기입니다. 공적인 일에서는 한 발 물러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총운의 흐름이 좋은 달이므로 부족한 점이 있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재물운을 시작하겠습니다. 횡재를 노리면 오히려 해가 되는 시기지만 노력을 통해 재정적인 확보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노력 이상의 성과가 나올 흐름이므로 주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횡재는 아니지만 우연히 행운의 기회가 한번 주어질 것입니다. 너무 큰 욕심을 바라지 말고 노력으로 재물을 확보하는 마음을 유지하세요. 노력한 것 이상의 성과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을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품고 있는 마음을 표현하여 결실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하세요. 좋은 모습으로 아름답게 표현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가는 것도 좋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솔로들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 덕분에 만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날 기회가 생기며 주변이 나의 인연을 돕는 달이니 애정의 흐름이 아주 좋은 달입니다. 건강운을 시작하겠습니다. 신체 리듬보다는 감성 리듬이 더 잘 발달되는 달입니다. 실제로는 피곤하더라도 즐기는 것을 더 중시함으로 이를 잘 느끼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몸의 내부 기능에는 문제가 없는 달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더부룩하거나 트림이 잦았던 분들도 이번 달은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 지나치게 음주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몸이 다소 처지지만 이를 느끼지 못하는 달이므로 음주를 하게 되면 나중에 뒤탈이 심해질 확률이 높습니다. 사업운을 시작하겠습니다. 매물을 보는 판단이나 감각이 좋은 달입니다. 결정에 어려움이 있다면 주변의 조언을 구해도 좋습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활용도가 높은 달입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움직인 만큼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달입니다. 이번 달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4, 16, 21, 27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으로 도움을 받는 날은 5, 11, 17, 23, 29일입니다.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는 날이 있으니 7, 19, 31, 2, 5, 23, 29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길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16, 21, 26, 27일이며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에 좋은 날은 5, 19, 23, 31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15, 21, 26, 30일이고 부부의 합방에 좋은 날은 3, 4, 10, 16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15, 16, 21, 27일입니다. 이러한 날의 흐름이 좋지 않다면 이번 달 운의 전체적인 흐름은 4, 15, 16, 27일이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도움을 주는 날은 5, 11, 17, 23, 29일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피해야 할 날은 7, 19, 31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2, 5, 23, 29일입니다. 처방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이지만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조심해야 할 날들은 반드시 체크가 필요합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의 오행 소품들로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할 날은 7, 19, 31일이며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할 날은 2, 5, 23, 29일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화된 기운이 필요하니 어디를 다니더라도 항상 물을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잠자리나 일터가 건조하지 않도록 해두셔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은 노란색과 황색이며 숫자는 1, 9를 참고하세요. 마음가짐을 시작하겠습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 요즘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환경이 모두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마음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꿋꿋해야 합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이 어지러운 세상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인간은 늘 외로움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가족이 있어도 친구가 있어도 외롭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과 잘 지내야 합니다. 늘 자신의 마음속을 살펴보세요. 오늘 마음 상태를 잘 확인하고 나에게 칭찬도 해주고 대화도 걸어보세요. 마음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몸이 먼저 건강해야 합니다. 날이 덥다는 핑계로 산책을 게을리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제 날씨가 선선하니 밖에 나가 많이 걸으세요. 그리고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드세요. 내가 내 몸을 잘 챙겨야 합니다. 그러면 마음도 함께 좋아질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내가 나를 잘 돌봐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이 주어집니다. 시간은 공평합니다. 이 순간순간 속에서 많이 웃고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속에 있습니다. 너무 가까이에 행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멀리서 찾으려 합니다. 지금 먹고 살기 힘들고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꿔보세요. 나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을 것입니다. 하늘이 도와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알아줄 것입니다. 늘 기도하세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꿈꾸는 자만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현재 선생님들께서 원하는 소원이 있을 것입니다. 늘 꿈꾸세요. 꿈꾸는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1962년생 호랑이띠 분들의 갑진년 양력 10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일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원하는 소원 하나씩 댓글로 적어주시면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